안녕하세요, 로배TV입니다. 오늘은 스타 방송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스타를 잘하진 못해도 스타를 좋아하는 유저로 플레이하는 거라서 네, 그 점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저희 팀은 토프저, 적팀은 저 랜덤, 저그저그 랜덤, 저그 랜덤 랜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별로 가야 돼. 자, 일단 정찰을 보내주고, 자, 여기 적으니까, 자, 딱 완성되자마자 게이트 지어주고, 오케이, 테란 한 명, 저그저그 테란, 저그저그 테란이라. 어허, 저저테. 자, 이거 살짝 괴롭혀주자. 짜증나게. 짜증나게 괴롭히기. 자, 살짝 빼주고. 나 괴롭힐 건데, 더 괴롭힐 건데? <laughs> 자, 이거 딱 지워주고. 때려주고, 때려주고. 빨리 도망가. 자, 원질럿 하나 뽑아줘서 테란 한번 먹자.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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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라! 자, 이거 빼주고. 자, 저저테니까 그냥 뗄게요, 저.
내 목숨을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뭐야, pylon 맞네. 테크 올려주자. 자, 이거 띄워주고.
전투가 날 부른다.
좋아. 자, 포지까지.
오, 막아놨어. 뭔 빌드 하지? 자, 여기 하나 지어주고, 가스 하나 갖다 주고. 자, 이번에 리버폭드 한번 가겠습니다. 리버폭드. 가스 많이 필요하죠? 자, 이거 하나 더 지어주고. 뭐야. 여긴데. 아이, 뭐 어때? 내 꼴리는 대로 입구 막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이거 하나 더 지어주고. 아, 이거 미네랄 진짜 부족하다. 포토 하나 치수고. 자, 이거 하나 지어주고. 일단 미네랄이 부족하니까. 일단 가스 하나만 더. 뭐야, 이거 왜 두 명이서 때리는 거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걱정 마. 내가 갈게. 자, 질러. 일단 투딜 하나 해주고. 언제 지어지나? 자, 일로 복귀해주고. 여기에 딱 하나 지어주고. 엿다가다, 진짜. 뭐야, 뭐야, 뭐야. 정신 차려. 자, 투딜 태워서.
자, 혹시 모르니까. 자, 셔틀 3개까지만. 자, 어딨어, 셔틀. 셔틀 간다잉. 오, 말이 왜 이렇게 많아? 빨리 가서. 좋아, 좋아, 좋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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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여기 많겠지? 뭐야? 뭐야? 왜 리버 그냥 터졌어? 자, 빨리 타. 자, 스킬업 증가. 아, 이거 살려줘야 되는데. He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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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 나 쓰리 zealot이라도 가야겠다.
업그레이드 완료.
저, 무반응, 무반응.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왜 안 쏴? 왜 안 쏴? 왜 안 쏘냐? 뭐야, 이거? 빨리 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좋아, 좋아. 좋아, 나쁘지 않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해주고. 뭐야, 또 깨졌네? <clears throat> 괜찮아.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 왜 따야. 풀가스, 풀가스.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Pylon이 부족해? 알았어, 알았어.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Pylon, pylon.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우리 형님, 우리 형님 살려줘야지. 우리 형님. 우리 형님, 우리 형님. 우리 형님 살려야 돼. 나 왜 이렇게 준비가 길어?
죽기 딱 좋은 날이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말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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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우리 팀들 다 죽는다.
전투 준비 완료.
빨리 해야 돼, 빨리 해야 돼. 우리 팀들 다 죽어.
죽기 딱 좋은 날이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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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거라도 볼까?
도움이 필요한가? 도움이 필요한가? 죽기 딱 좋은 날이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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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이제 다 나온다. 다 나온다.
공격을 시작하자. 도움이 필요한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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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갈 수 있겠어, 갈 수 있겠어.
공격을 시작하자.
확실하게, 확실하게.
준비가 끝났다. 전투 준비 완료. 준비가 끝났다.
네, 끝내줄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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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좋아, 좋아. 맞아주니까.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준비가 끝났다.
오케이. 오케이, 벌써 얘 끝났어. 이제 끝났어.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Pylon, pylon, pylon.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내가 위에 거 깨줄게. 위에 거 써.
업그레이드 완료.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준비가 끝났다. 아, 드디어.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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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공격을 시작하자.
3, 4.
공격을 시작하자.
저, 빨리 또 움직이자.
도움이 필요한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3, 4.
전투 준비 완료.
한 번에 버려야 되는데.
전투 준비 완료.
저 밑으로 내려가서 여기서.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전투 준비 완료.
도움이 필요한가?
오케이, 다음은 너다, 테란.
드디어 업그레이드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오케이? 이제 다 서플밖에 없네?
도움이 필요한가?
쭉 들어가서
공격을 시작하자.
오케이. 오케이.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뭐야, 나 pylon 왜 또 막혔냐? 나 pylon 많이 막혔어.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좋아.
도움이 필요한가?
좋아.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좋아, 끝내, 끝내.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공격을 시작하자. 준비가 끝났다. 전투 준비 완료.
자, command, command, command.
아군 토리다스.
에헤, 에헤, 에헤.
드디어
command만 부수면 되지롱.
도움이 필요한가?
command만 부수면 되지요. 야, 이제 옵저버 하나 뽑아야지. 어? 막혔네. 좋아, 빨리 타, 빨리 타.
아, 드디어 공격을 시작하자. 도움이 필요한가?
좋아, 많이 모였어. 리버 많이 모였어.
전투 준비 완료.
나 아까 probe 보낸 거 다 죽었나?
도움이 필요한가?
빨리 타, 빨리 타. 셔틀 더 찍어야 되는데. 꽉 찼냐? 좋아, 그냥 이대로 가자.
공격을 시작하자. 전투 준비 완료. 공격을 시작하자. 좋았어.
다음은 저그 너다.
도움이 필요한가? 전투 준비 완료.
한 부대, 한 부대 버려, 한 부대.
전투 준비 완료.
뭐야, 얘?
전선이 교전 중입니다.
왜 이렇게 끈질겨? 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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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봐. 좋아, 좋아, 좋아.
전투 준비 완료.
준비가 끝났다. 준비가 끝났다. 준비가
셔틀 좀 더 찍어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넷, 다섯.
아군 전설이
그 다음 옵저버, 옵저버.
도움이 필요한가? 도움이 필요한가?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리버 다 태우자. 다 리버 비싼 애란 말이야. 다 살리고. 야, 잠깐만, 이거 빨리 살리고 가야지.
준비가 끝났다. 준비가 끝났다.
나 혼자 못 이겨.
준비가 끝났다.
빨리 살려주고. 오버, 오버, 오버.
공격을 시작하자. 공격을 시작하자.
빨리, 빨리, 빨리 타, 빨리 타.
공격을 시작하자. 준비가 끝났다.
2, 3, 4.
도움이 필요하다.
2, 3, 4. 2, 3, 4. 2, 3, 4.
공격을 시작하자. 전투 준비 완료. 도움이 필요한가?
야, 이거 태우고 가자. 확실하게 끝내자, 확실하게. 못 태우냐?
공격을 시작하자.
아, 얘네 데리고 있어. 아, 빨리 그냥, 빨리 가자.
도움이 필요한가?
빨리 가자.
공격을
2, 3, 4, 2, 3, 4.
공격을 시작하자. 공격을 시작하자. 도움이 필요한가? 준비가 끝났다.
뭐야, 가디언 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야, 터세요, 터세요, 터세요. 터세요, 터세요.
아군 전설이 공격을 시작하자.
오오, 다 터지면 안 되는데, 셔틀? 뭐야?
죽기 딱 좋은 날이로.
자, 셔틀, 셔틀.
준비가 끝났다.
가디언, 가디언. 빨리, 빨리 이거 Stargate 더 짓고.
죽기 딱 좋은 날이로.
공업, 공업. 공업 눌러주고.
죽기 딱 좋은 날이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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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준비해야 돼. 빨리 준비해야 돼. 아, nice! Nice, nice. 셔틀 필요 없는데? 셔틀 다 빼. 셔틀 다 빼.
죽기 딱 좋은 날이로. 업그레이드 완료. 공격을 시작하자. 도움이 필요한가? 도움이 필요한가? 공격을 시작하자.
나오나? 다 데리고 가자.
죽기 딱 좋은 날이로. 도움이 필요한가?
오케이, 다 데리고 가면 딱 되겠다.
전투 준비 완료.
잠깐만, 어디 갔냐? 내가 아까 지워놓고? 내가 이거 아까 지워놓지 않았나?
공격을 시작하자.
2, 1, 2.
공격을 시작하자.
1번, 2번.
전투 준비 완료. 공격을 시작하자.
다 나왔나?
도움이 필요한가? 내 생각을 읽는 것 같다.
내가 끝낼게. 끝낼게요, 형님.
공격을 시작하자. 도움이 필요한가? 도움이 필요한가? 준비가 끝났다. 도움이 필요한가?
오케이, let's get it!
준비가 끝났다.
오, 빨리 다 태워, 다 태워.
자, 여기 내리면 되지, 이 경우. 자, 일단 아무것도 못 깨, 아무것도 못 뽑게. 야, 잠깐만, 이거 다 죽었는데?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이러면 안 되는데?
업그레이드 완료.
나이스! 와, 이겼다. 와, 제가 초보라서 이거 질 줄 알았는데, 와, 이겼네요. 다행이다. 와, 진짜 지는 줄 알았어요. 와, 수고하셨습니다.